자, 이삭엔지니어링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이삭 엔지니어링이 지금 8%대 지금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이전에 만들었던 지금 고점 구간을 확실하게 지지해주면서 반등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넘게 음봉 만들면서 연속적인 조정을 겪었는데 많은 주주님들께서 도대체 어디까지 빠질 건지, 계속해서 빠지는 거 아니냐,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하고 나가야 되는 거냐, 굉장히 지금 걱정을 많이 하시고 앞으로 좀 어떻게 지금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지 문의를 많이 주셨어요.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 13,000원 구간 지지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 이삭 엔지니어링이 지금 확실한 지금 이 매집 구간들을 만들어가면서 올려가고 있기 때문인데, 이 거래량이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한마디로 거래량은 이 돈이고요. 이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고, 이 돈은 다시 한번 말하면은 세력이고 곧 매집이에요. 우리가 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사고 싶어 하잖아요. 자, 근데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단순히 주가가 며칠 조정받는다고 해서 이 매도한다? 저는 말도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삭 엔지니어링 오늘같이 다시 한번 양봉을 만든 마당에 또 밑꼬리 만들고 빠지니까 걱정되시는 분들 많겠죠. 하지만 제가 분명히 고점 돌파해서 올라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우리 이삭 엔지니어링 주주님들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영상 보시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는 월봉이에요. 이 월봉 보시게 되면은 지금 주가가 상장 초기에 크게 이렇게 음봉 만들면서 빠졌다가 지금 거의 1년 넘게 조정을 받았죠. 조정 받는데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지금 천천히 반등 국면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저는 이 거래량이 더 중요하고 보고 있어요. 상장 초기에 나왔던 지금 기관들의 매도 물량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많은 거래량이 지금 올해 1월달에 나왔고 다시 한번 지금 3월달에 나왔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바닥 구간에서 이 매집이 끝난 종목이에요. 이 매집이 끝났다는 거는 상승 재료가 완벽하게 준비가 됐다는 거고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차트까지 알아봤어요. 이삭 엔지니어링 도대체 무슨 호재가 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최근의 뉴스입니다. 이거 3월 말의 뉴스인데 존슨 컨트롤즈의 HVAC 사업부를 무려 8조 원의 인수를 추진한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이 8조 원의 인수를 추진한다는 소식 때문에 굉장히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내용이 정확하게 뭐냐? 보시면은 지금 HVAC가 이 냉난방 공조 사업부예요. 이 냉난방 공조 사업부를 왜 인수하겠습니까? 요거 지금 자동차에 들어가거나 지금 뭐 공장을 지을 때 사용하거나 지금 냉난방 이 조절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특히나 지금 지금 투자 규모가 뭐 1, 2억도 아니고 지금 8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특히나 지금 이삭 엔지니어링도 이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개발하는 주요 업체 중 하나입니다. 이 사실상 이 냉난방 공조 섹터가 있다라고 했을 때 대장격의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삼성전자가 앞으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M&A 행보를 보인다라고 발표한 지 얼마 안 지나서 지금 처음으로 8년 만에 새롭게 지금 사업부를 인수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삼성전자가 처음으로 인수한 사업부가 지금 냉난방 공조 사업부라고 하니까 지금 이삭 엔지니어링이 그만큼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이삭 엔지니어링도 계속해서 지금 삼성전기를 통해서 이 HVAC, 냉난방 공조 컨트롤 시스템을 계속해서 독점으로 납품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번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끝나지가 않죠. 결국에 우리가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추가 매수를 저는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 매수를 왜 해야 되느냐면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에서 반등 포인트가 만들어졌기 때문인데 지금이 왜 반등 포인트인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모든 종목들은 수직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지 않죠. 한번 이렇게 주가가 상승 나왔다가 눌림목 만들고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눌림목 만들고 이걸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일단은 여러분들 이전에 만들었던 고점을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정확하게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 구간 이전에 만들었던 포인트들을 지지하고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지 말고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면은 추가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3월 28일 날 찍어서 올려드렸던 이삭엔지니어링 주가 전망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세요. 제가 차트 분석 해드렸죠. 이전에 만들었던 고점 구간들 지지하면서 반등 나올 거다. 요거 제가 한참 전에 올려드린 내용도 아니고 3월 28일 날 올려드렸던 내용이에요. 정확하게 분석 마쳤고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오늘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이에요. 제가 아직까지 추가 매수 못하신 분들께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잡아가라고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도 매수 못하셨다. 내일 시초가라도 잡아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정확한 분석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영상만 꾸준히 보시더라도 수익은 쉽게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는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 못 하시는 분들이 문제겠죠. 가끔 가끔 시청하시거나 바빠서 한 이틀 뒤에 시청하시거나 이러면은 중요한 타점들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께 제가 이렇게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쉽게 잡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표시해드리는 이 노란색 화살표 있죠. 이게 지금 매수 타점이고 지금 여러 번 나왔어요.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화살표는요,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거나 재미없는 횡보 구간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만 나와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주가를 올려가는 과정 속에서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들이 연속해서 나왔을 때는 무조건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 타점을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리지만은 여러분들 직접 이런 날짜랑 가격을 확인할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 비밀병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 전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이거 개발한 자동 검색 프로그램이에요. 자, 타점을 자동으로 검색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프로그램의 모습 나와 있고요. 오늘 날짜 4월 4일 그리고 지금 5시 18분 지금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시계까지 동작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프로그램에서 종목명을 검색하는 것만 하시면 돼요. 지금 종목명 가장 궁금한 게 이삭 엔지니어링이죠. 이삭 엔지니어링 검색해 보시면은 정확하게 지금 이삭 엔지니어링 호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 가운데 우리가 잡아가야 되는 매수 타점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만 해도 지금 타점이 몇 개입니까? 8개나 나왔어요. 이 타점 안에서 한 번이라도 잡았으면 여러분들 수익률이 50%, 40%, 50% 수익률이 계속해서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특별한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종목만 검색했는데 정확한 날짜들과 가격들이 나왔다는 거고, 실제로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자면요. 이렇게 지금 최근에도 3월 19일 날 타점 나와서 30% 수익 났고, 3월 15일에도 이렇게 타점 나와서 50% 수익 났습니다. 이렇게 정말 쉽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안 하실 건가요? 저는 무조건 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개해 드리면서 말씀드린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매일같이 나옵니다. 뭔가 뉴스가 나와서 올라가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뉴스만 보시고 따라갔다가 다음날에 빠지면은 손절 대응도 못하고 그냥 들고 계시다가 더 빠지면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고 저한테 굉장히 문의가 많이 옵니다. 이 문의 하루에 20번이나 30명도 많이 오세요. 정말 많이 오는데 제가 전부 다 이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고점 구간 잡기 전에 바닥 구간에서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제가 이 방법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이런 방법들을 정말 제가 어렵게 설명드리는 것도 아니고 정말 쉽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저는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삭엔지니어링 말고도 HLB 있잖아요. 최근에 많이 오른 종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1월 23일 날 5만원에 매수했을 때 12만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150% 수익이 발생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검색만 해서 여러분들 찾고 싶은 종목의 이 타점들을 찾아내서 여기서만 매수해도 정말 큰 수익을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은 나온 타점들마다 한결같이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어떻게 받아갈 수가 있느냐? 제가 뭐 돈을 받고 팔겠습니까? 돈을 받지 않습니다. 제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먼저 저한테 숫자 1번 보내주시면서 프로그램 보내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편하게 사용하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돈을 받을 이유가 없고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문자 보내시고 받아가세요. 이 설정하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실제로 여러분들 사용하는 이 모바일이나 HTS보다 더 간편해요. 그냥 종목명만 쳐서 검색하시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받아가셔서 내일 매매에 바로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용하는 거 어려우시면은 제가 따로 챙겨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번 사용해 보시고 지금이라도 잘못된 매매 고치시길 바라겠습니다. 벌써 지금 3월 지났고 이제 4월이에요. 이제 조만간 있으면은 또 한 년 지나고 한 달 지나고 1년 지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익 모든 매매, 이 매매 전략을 잘못 가져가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 손해보는 매매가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이 수익 나는 매매 전략을 끝까지 끌고 가야지만 올해도 우리가 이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요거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종목명을 검색해서 타점을 찾아내는 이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는데, 요게 지금 바쁘신 분들은 살짝 어려워요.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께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자, 그런 분들께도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자동으로 매매할 수 있는 기능까지 추가했습니다. 요거 버튼 누르시면요, 이 화면이 바뀌면서 자동 매매 기능이 열립니다. 이 아래에 있는 시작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누르시면은 지금 여러분들 등록했던 이삭엔지니어링 HLB가 이렇게 리스트에 등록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네모 버튼 있죠. 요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재생으로 바뀌면서 요렇게까지만 해놓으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삭엔지니어링 HLB 자동으로 매매할 수 있게 구동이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일하시면서도 얘네들이 알아서 매수 타점 오면은 알아서 매수하고 매도 타점 오면은 알아서 매도하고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건들 게 없는 거죠. 바쁘신 분들께서는 무조건 요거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예 건들 게 없어요. 여러분들께서는 딱 이 매매 설정만 건드시면 되는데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매수금 얼마나 살지 그리고 손절가 어떻게 설정할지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종목당 100만원씩 살지 1000만원씩 살지 요것만 결정하시고 손절가는 웬만하면 건들지 마세요. 이 마이너스 5%가 가장 최적의 세팅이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하시고 설정 닫으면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 하시는 종목들, 궁금한 종목들 검색하셔서 자동으로 매매할 수 있게 설정해놓고 편하게 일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점 매매에 따라붙지 말라 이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매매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굳이 어려운 길을 갈 필요가 없겠죠. 제가 이런 내용들 정말 자세하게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프로그램 돈을 받고 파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저한테 숫자 1번 남기시고 프로그램 받아서 앞으로 손해보지 않고 이 수익 보는 매매 지금부터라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엔지니어링으로 돌아와서 그럼 다시 한번 이삭 엔지니어링으로 돌아와서요. 자, 우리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에서 양봉이 만들어졌고 이전의 고점들을 전부 다 지지하는 이 반등 포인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월봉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반등 구간을 크게 만들어가고 이 세력들이 매집을 모두 끝난 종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특히나 이 상장 초기에 진입하신 분들 벌써 여러분들 거의 뭐 2년 넘게 들고 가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고점 구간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더더욱이 추가 매수 하셔야 돼요. 이번에 고점 돌파 시도할 거예요. 적어도 25,000원, 27,000원 무조건 갑니다. 그런데 그냥 가만히 계시면은 이 구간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결국에는 본전밖에 안 되죠. 대응 안 하시면은 그냥 본전치기하고 끝나는 거예요. 2년 기다려서 본전 하실 바에 지금 구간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낮추시면은 무조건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는 자리예요. 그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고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이런 내용들 다 설명을 드렸고 더 이상 말하면은 입이 아픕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한 번 더 영상 올려드리는 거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조금 어렵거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있으면은 이삭엔지니어링 종목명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전부 다 답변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렇게 1 말고 종목명으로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렇게 우리가 변동성 만들어갈 때 어디서 추가하면서 포인트 잡아갈지, 또 어떤 공시가 나왔을 때는 제가 빠르게 해석해서 여러분들께 디테일한 내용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제가 영상 준비했는데 영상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삭엔지니어링 고점 돌파 나오고 상승 국면 만들어갈 때 여러분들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목표가 대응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꾸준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